안녕하세요. 주식수준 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한테 세력이 있고 어, 차트 괜찮은 종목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후에 좀 괜찮은 종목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보광산업이고요. 이렇게 했다가 지금 하락 추세를 가다가 급격하게 추세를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러다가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있는 차트 흐름이고요. 요거는 하이 리스크합니다. 여, 여러분들 요거는 작은 금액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백이십일 선 계속 저항을 맞았는데 여기에서 한번 저항 맞고 한번 뚫었거든요. 자, 이제 백이십일 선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요. 요거는 하이 리스크 하더라고 그랬습니다. 홍준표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치 테마 관련주들은 지금 이렇게 높이 있을 때는 음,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바닥에서 이렇게 돌렸을 때는 한번 이렇게 눌렸다가 한번 이렇게 뚫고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위험한 거, 이거 변동성 지금 엄청나게 흔들죠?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시고요. 어, 그래도 나는 변동성을 한번 즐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양봉 떴잖아요. 눌림목 오면 잡으세요. 쏘면 내 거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요. 음, 두 번째 종목, 좀 잔잔하게 움직이는 종목 하나 해볼까요? 음, 사피엔 반도체고요. 지금 뭔가 슬금슬금 올라오는 느낌이거든요. 자, 여러분들 사피엔 반도체인데 어저께 보기 시작을 했는데요. 금요일 때 백이십일 선을 딱 넘어서는 흐름이 나왔어요. 근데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은 그냥 단기적으로 얘 백이십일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고요. 스윙 중기로는 여기 육십일 선, 육십일 선 이렇게 저항 맞았는데 뚫었다는 점. 그러면 육십일 선까지 한번 내려 꽂아도 차트는 살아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단기 백이십일 선 이렇게 가는 흐름, 한번 눌렀다가 이렇게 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가는 흐름, 이렇게 한번 전략을 짜보시기 바랍니다. 뭔가가 음, 세력들이 슬금슬금 올리는 그런 느낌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피엔 반도체고요. 그 다음에 좀 천천히 움직이는 종목 바이오노트.
얘도 뭔가 계속 여기서 그냥 이렇게 놀고 있거든요. 그냥 얘는 러프하게 딱 여기거든요. 여기 사천삼백 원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그냥 얘는 가는 흐름이다. 여기는 똑같은, 그냥 똑같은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얘는 여기하고 요 박스권은 나 여기 높이 올라가면 갈래? 여기서 내려가면 내려갈래? 요런 거니까 요 박스권 안에서 분할 매수 여기에서는 하시고요. 이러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바이오노트 이렇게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음, GST. 자, 그 다음에는 지에스티고요. 요거는 음, 여러분들 여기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이고요. 여기에 있을 때는 제가 이게 음, 액침냉각 관련주라고 생각을 못하고 차트가 좋아서 해드린 건데 나중에 액침냉각 때문에 얘가 급등을 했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하기에선 데이터 센터죠. 데이터 센터가 필요한데 데이터 센터에는 이 열을 식혀야 되는 액침냉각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액침냉각 때문에 한번 갔는데 데이터 센터 관련주들을 한번 움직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이 차트가 이렇게 했다가 지금 오백육십일 선 이렇게 이탈을 했다가 계속 올라왔는데 드디어 백이십일 선을 이렇게 뚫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백이십일 선 뚫기 전에 요런 시점에서 어떤 종목을 분석해 드렸냐면요, 현대로템입니다. 자, 제가 여기에서 분석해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음, 백이십일 선 저항, 여기에서 요러다가 백이십일 선 올라서면은 요렇게 눌렸다가 한번 갈 수 있다. 요렇게 분석을 해드려 가지고 현대로템 여기에서 백이십일 선 올라서고 눌렸다가 이렇게 쌌습니다. 요거 영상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대로템이랑 비슷한 종목 두 가지를 해드렸죠. 그래서 비에이치, 비에이치아이죠. 요것도 요거랑 비슷한 종목이라서 여기에서 이렇게 분석해드려서 크게 수익 드렸죠. 내일 단타라도 해볼만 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음, 요거랑 또 한글과컴퓨터 요거 음, 이렇게 하다가 한번 요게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서는 게 음, 현대로템 차트랑 비슷하다. 이렇게 딱 한번 갈 수 있다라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 이 지에스티도 어, 요 차트랑 상당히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현대로템 이렇게 비슷하죠. 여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한번 이렇게 가는 흐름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현대로템은, 아니, GST는 이제는 백이십일 선 이렇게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걸 돌려야 되니까는요. 얘는 이제는 음, round figure 만 오천 원, 요게 만 오천 원이랑 오백육십일 선이랑 거의 비슷한데요. 오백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종가상 이탈하면 손절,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오백육십일 선 기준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음, 그 다음에 좀 변동성이 있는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조선주 핫하죠. 일승 조선주입니다. 제가 여기 어딘가에서 해드려서 한번 수익 드렸는데 다시 한번 지금 이러다가 전고점을 뚫고 가려고 하다가 눌렸거든요. 요거는 음, 지금 여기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여기 갭 띄운 자리 여기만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세요. 요거는요. 단기적으로 자, 여기만 이렇게 좀 내릴게요. 여기만, 여기 갭 띄운 자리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한번 가는 흐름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봤을 때는 세력에 안 빠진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승 이렇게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디앤디파마텍, 지금 이렇게 하다가 여기 어딘가에서 분석해 드린 것 같은데 한번 눌렸다가 다시 올라왔거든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어, 내일 음봉 떨어지고 이렇게 장대 양봉 쏠 확률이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얘는 단기적으로 여기 음, 이십일 선 이렇게 오거든요. 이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한번 가는 흐름이고요. 스윙은 육십일 선입니다. 단기적으로 육십, 이십일 선 이탈하지 않으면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앤디파마텍. 자, 이제 세 종목 남았는데요. 제가 본 게 삼일, 이것도 좀 변동성이 있습니다. 자, 삼일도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했다가 여기 어딘가에서 분석을 해드린 것 같은데요. 근데 지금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갭 띄운 자리가 얘는 기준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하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슬금슬금 요 오일선을 위로 돌리고 있습니다. 십일선, 오일선 이러다가 뭐 양음양이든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삼일도 한번 보시고요. 음, 성광벤드 다시 한번 드릴게요.
성광벤드 어디에서 들었죠? 제가 음, 아무튼 여기 어딘가에서 드려서 한번 수익을 드렸었는데요. 여기였던가요? 아무튼 해서 드렸는데 여기였을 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눌렸다가 지금 이 장대 양봉이 나는 추세를 살릴 거야 라고 암시를 해주는 양봉이고요. 요 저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는 기준이 생겼으니까는 여기 이날의 저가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가는 흐름이다 라고 이렇게 얘는 차트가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종목으로 탄소 포집 관련주이고요. 음, 요거는 내일도 혹시 이런 차트가 많아요. 여기 백이십일 선 저항인데 백이십일 선을 뚫었거든요. 뚫고 나서 이렇게 한번 눌림목 나온 다음에 내일 혹시라도 여기 이 음봉을 위에서 시간, 시작한다. 예를 들어서 사천오백 원에서 시작한다. 그러면 얘 한번 이렇게 장대 양봉 쏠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이 윗꼬리 안에서 이 음, 캔들이 마무리됐다는 점, 그래서 요거 한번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요 round figure 사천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요. 단기는요. 그리고 스윙 중기는 계속 보이시죠? 육십일 선, 육십일 선 계속 저항을 받았는데 육십일 선 위에서 얘가 한번 점핑을 했다가 하루 조정받고 다시 한번 이렇게 섰다. 그래서 스윙 중기는 요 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단기 사천 원 스윙 여기 육십일 선 요 전략 잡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새벽 선물로 여러분들한테 음, 요거 세력이 있는 차트 괜찮은 종목 이렇게 해드렸고요. 오늘 특징주 어, 분석을 해드렸는데 요것도 안 보신 분들은 음, 이십삼 일 날 올려드린 영상 한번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도 볼만한 종목들 뭐 몇 가지 해드렸습니다. 비에이치아이도 내일 분-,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